더불어민주당 영입인재 1호 최혜영 교수님 모셨습니다.
이제 공연 일주일 정도를 놔두고 교통사고가 났어요. 이제 몸 밑으로는 움직일 수 없게 마비가 오게 됐고요.
뭔가 이제 완전 세상이 바뀐 거 아니에요?
이렇게 돌아다니면 턱과의 전쟁을 해요. 그 3cm의 턱이 저는 건너갈 수가 없거든요.
네.
CF 모델도 하시고 미모가 한몫하지 않았을까.
너무 재밌었어요. 화장과 조명빨.
<laughs> 좋아요는?
<laughs> 구독!
사랑입니다.
국내 유일의 본격 정치 예능 의사소통TV 시작하겠습니다. 원장 주흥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원장 김현지입니다.
요즘 아주 핫한 게스트를 오늘 모셨는데요.
더불어민주당에서 드디어 인재영입 케이스를 발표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오늘 모신 게스트는 더불어민주당 영입인재 1호, 파란 목도리가 가장 잘 어울리는 여성 최혜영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음에 드셨어요?
네, 마음에 들었습니다.
마음에 드셨죠?
<laughs> 네네네.
근데 저는 느낌 그대로 말씀드린 겁니다. 그날 기자회견장에서 파란 목도리 너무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정말 우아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올해 41세 강동대 사회복지학과 교수님이시고요. 장애인식개선교육센터장을 맡고 계십니다. 나사렛대에서 여성 척수장애인 최초로 재활학 박사를 취득하신 바 있습니다.
오, 준비 많이 해왔네. 전 국민이 깜짝 놀랐어요. 교수님 나오셨을 때 척수 장애를 가지셨고, 또 그전에는 발레리나셨고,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네. 저는 사실 형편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좀 늦게 시작을 했어요. 16살 때부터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그렇게 발레를 하다가 2003년도에 이제 공연 일주일 정도를 놔두고 교통사고가 났어요.
차를 운전하셨나요?
아, 제가 운전은 하는 건 아니고요. 친구 차 넷이서 같이 탔어요. 그래서 저는 조수석 뒷자리에 앉아서 갔는데 비가 엄청 많이 오는 날이었어요.
네. 네.
친구가 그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그게 이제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제가 있는 쪽에 전봇대하고 이렇게 부딪히게 됐어요.
아,
근데 다 멀쩡했어요. 저도 피 한 방울 안 나고.
그 순간에는, 네네.
네, 순간에는요. 그래서 뭐 다른 친구 별 뭐 아무렇지도 않게 저 이제 내리라고 잡아 당기는데 이제 팔 다리가 움직이지가 않았던 거죠. 근데 이제 목뼈가 부러지면서 목에 안에 있는 척수라는 신경이 손상이 됐대요. 그래서 이제 목 밑으로는 움직일 수 없게 마비가 오게 됐고요. 그래서 나중에 응급실로 실려가서 이제 수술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까지는 정말로 전 뼈 부러진 거 수술하면 되지? 한 몇 달 재활하고 다시 돌아갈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회복이 좀 되리라 믿고 있었는데, 네.
당연하죠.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그냥 발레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아니었던 거죠. 한 달, 두 달 계속 지나고 났는데도 대소변도 못 가릴 정도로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됐었죠.
교수님, 지금 상태는 상반신 손 움직임 자유로우신가요?
사지마비 장애다 보니까 이렇게 앉아있으면 사람들이 잘 몰라요.
네.
근데 이제 보시면은 손가락이 이제 목에부터 마비가 오다 보니까 이제 움직이지가 않는 거죠. 이렇게 흔들어야지만.
그러면 경추 7번 정도, 7번.
네, 경수 7번입니다. 네, 레벨. 잘하시네요. <laughs>
이렇게 보여도 둘 다
<laughs>
그렇죠.
의사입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laughs> 그러면 그 1년 동안 재활원에 계속 계셨던 건가요?
아니요, 병원을 계속 이제 재활치료하면서 여러 병원을 떠돌아다녔죠. 한 1년 가까이 정도를.
네.
그러면서 퇴원을 하게 됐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근데 저 때문에 가족들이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손발이 되어줘야 되니까 혼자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네. 네. 네.
그래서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서울로 올라오게 됐어요. 이제 지금은 없어지긴 했는데 국립재활원이라는 곳에서 한 3개월 정도 자립할 수 있는 훈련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혼자 올라오셨다는 얘기인가요?
네, 이제 근데 그때는 혼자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간병인을 데리고 올라왔었죠.
아, 가족들 없이요.
네.
와, 어떻게 그렇게 용기를 내셨어요?
그때는 그 길밖에 없었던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저 때문에 누군가를 힘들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큰 마음을 먹고 올라왔었죠.
그러면 국립재활원 오셔서 자활 프로그램을 3개월 받고 나서부터 이제 혼자 다니실 수 있게 된 건가요?
네. 당연히 저는 지금도 누군가의 도움은 필요로 해요. 근데 하지만 뭐 마음적으로나 아니면은 뭐 인식적으로나 이런 것들이 제가 장애인이라는 걸 버리게 된 거죠. 그리고 그런 걸 느꼈어요. 처음에 이제 국립재활원을 갔는데 저는 제가 장애 장자도 몰랐잖아요. 중도 장애인이기 때문에 후천적 장애인이기도 하고.
네, 네. 네.
근데 다른 장애인을 봤어요. 시설에서 나온 뇌성마비 언니가 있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 언니가 발가락으로 모든 걸 다 했던 언니였어요. 전동 휠체어도 네, 뭘 먹을 때도 조금 많이 흘리기도 하고 해서 그 처음에 딱 그 모습을 봤을 때 오, 네, 저도 장애인이긴데 그 모습을 보고 오, 어떻게 저렇게 살지?
아, 손은 못 움직이시고. 충격이셨겠다. 네. 네.
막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저도 저만의 편견이 있었던 거죠.
네.
근데 이제 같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제가 나중에는 그 언니를 위해서 저도 손이 안 되잖아요. 안 되는 손 가지고 계란을 까고 있는 거예요.
<laughs>
언니 먹여주려고.
아.
그래서 아, 나도 누군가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끼게 됐었죠, 그때.
오히려 도움을 받으셨네요, 그분으로부터.
그렇죠. 네. 마음적으로.
아, 나 장애인 됐는데 세상에 뭔가 이제 완전 세상이 바뀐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장애인으로서 보는 세상.
뭐 예를 들자면 어디 나가서 아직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렇게 돌아다니면 턱과의 전쟁을 해요. 그 턱이라는 게 이제 문턱도 될 수도 있고 많은 장벽들이 있어요. 조그만 남들에겐 아무것도 되지 않은 그 3cm의 턱이 저는 건너갈 수가 없거든요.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네.
3cm면 휠체어 바퀴가 큰데 이게 못 넘어가는 건가요?
네, 큰 바퀴가 두 개가 있지만 보시면 조그마한 바퀴 두 개도 있어요.
네.
그래서 바퀴가 네
그렇네요. 네.
그러니까 3cm만 돼도 이게 못 넘어가.
개예요. 네, 이 작은 바퀴에 이렇게 툭 치면 저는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었어요. 휠체어 밑으로. 근데 그게 남들한테는 아무렇지도 않은 거잖아요. 근데 제 인생에서는 그게 그 넘는 거 하나 자체가 너무 힘들었던 거죠.
아, 예.
근데 이거 저만 불편한 건 아니고요. 아마 요즘에 뭐 유모차가 다닌다거나 아니면은 그 할머니들 보시면
네.
워커 같은 거.
네,
실버카, 네,
네.
네.
그런 거 밀고 다닐 때도 다 걸리는 거거든요. 근데 아직도 우리나라는 그런 장벽과 싸워야 되는 경우들이 많죠.
매년 보도블록 갈아치우는데 왜 그런 게 개선이 안 되는지를 모르겠네요.
제 말이요.
<laughs> 가정 형편이 어렵다고 하셨었는데 어릴 때 가정 환경은 어땠나요?
네. 그냥 하루 벌어 뭐 하루 사는 정도? 넉넉한 편은 아니었어요.
네.
그리고 무용을 할 수 있는 능력의 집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언니가 청춘을 맞바꿨죠. 열심히 돈 벌어서 동생의 꿈은 좀 지켜주고 싶다 이렇게 해서 무용을 하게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언니가 지금 언론에 보면 자갈치 시장에서 상인을 하시는 건가요?
네. 네, 아니요. 일했었어요, 거기서.
그 일한 그 소득을 갖고 발레를 시켜주신 거예요?
네, 시켜줬어요.
그럼 사고 났을 때 언니분의 상심도 굉장히 컸겠네요.
그렇죠. 한순간에 멀쩡한 동생이 누워서 그렇게 있으니까. 그래도 제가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자립을 하고 할 수 있었던 게 언니의 말 한마디였던 것 같아요.
어떤 말이었나요?
살아준 것만으로도 너무 고맙다고 이렇게 그래서 그 한마디에 제가 아, 내가 열심히 사는 게 언니가 뒷바라지 해준 거에 그런 몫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죠.
그 발레리나의 꿈을 갖고 계셨는데 불의의 사고로 꿈이 좌절이 돼서 친구들이 이렇게 하는 걸 보면 속상하지 않을까.
네. 처음에는 사실 다시 나도 춤추고 싶다, 무대 위에 올라가고 싶다라는 생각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으니까 다른 삶을 못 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다른 걸 못 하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사실 저는 직업 자체가 몸으로 하는 직업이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나 뭘 잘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빠졌죠. 왜냐면 저는 몸 위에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뭘 할까.
네.
하다가 저한테는 잘하는 게 딱 하나가 있더라고요.
네.
뭐였나요?
말할 수 있다라는 거.
그렇죠.
아.
말을 할 수 있죠.
네, 장애가 있다 보니까 뭐 작은 거 하나라도 장점이 된다면 그게 소중하더라고요.
서울에 막 올라오셔서 재활원을 마치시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신 건가요?
네.
당장 수입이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아, 나는 이제 뭐 먹고 살아야 될까라는 고민에 빠졌었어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난 말할 수 있는 건 하니까 어떤 말할 수 있는 직업 가지면 안 될까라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상담원 해볼까. 면접 이제 서류 심사.
네.
그래서 이력서를 넣었더니 뭐 이력서만 보시고는 많이들 뽑아주셨어요. 그런데 면접에서 다 떨어지는 거죠.
네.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네, 그렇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건 사회가 이제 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거죠. 저는 장애를 수용 다 하고 나가려고 했더니 이제 면접 보시는 순간 휠체어를 타고는 출퇴근을 못 한다는 거죠.
오. 언어는 정말 잘하시는데, 네.
그렇죠. 그래서
근데,
왠지 어려울 것 같다.
근데 처음 딱 면접 보러 갔는데 되게 대기업이었어요. 그래서 갔는데 그 면접장을 내려가려고 하면 계단 10개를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네. 경사로는 물론 없는, 네.
경사는 당연히 물론 없죠. 근데 저는 그래도 괜찮았어요.
네.
뭐 누군가 도움이 있으면 내려가면 되니까. 그러고 이제 누군가 도움을 요청을 해서 내려가서 면접을 딱 보는 순간 그 면접관의 얼굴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어떤 얼굴이었나요?
어떻게 봤지?
<laughs>
할 수 있을까?
네.
그래서 그때 시선을 보고 아, 이 사람들은 나를 뽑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네라는 생각.
아, 딱 첫인상만 그 사람들 반응을 봤을 때, 네.
네, 그리고 할 수 있어요라는 이야기부터 하셨어요. 저의 능력을 보지도 않고 직장생활 할 수 있겠어요? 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보자마자, 아니,
무례하네.
근데 저는 그 뜻이 그 당시 때는 뭐 물어보는 거, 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대답을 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돌아오는 거는 면접에서 떨어진 거죠.
네.
그럼 결국 상담원으로 직업은 못 구하신 거예요?
처음에는 그랬어요. 근데 제가 또 그만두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아니죠. 네.
<laughs> 그래서 다시 또 다른 데를 하게 됐는데 그때 이제 면접 보시는 팀장님이 이제 부모님이 장애인 분이셨대요.
네.
나중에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를 뽑아주셔서 직장 생활을 하게 됐죠.
아,
그럼 상담원으로는 몇 년 일하신 거예요?
근데 제가 신체적인 리듬이 비장애인이었을 때와 장애 좀 다르잖아요.
네.
예, 그걸 모르고 이제 출퇴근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까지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몸에 변화가 생긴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합병증이 발생도 하고 장 기능도 안 좋아져서 한 3개월 정도 일하고 응급실에 실려갔죠.
아, 아. 그러니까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언니가 그러더라고요. 버는 돈보다 병원비가 더 많이 나가겠다.
나간
그래서 좀 아쉽지만 그때 이제 포기를 하게 됐죠.
어. 아니, 네.
근데 저는 출퇴근 직장 생활하는 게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네.
그때 저만 휠체어를 타 장애인이었는데 제가 그 3개월 동안은 제가 장애인이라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동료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고 같이 얘기도 하고 회식도 하고 너무 재밌게 직장 생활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람이라면 뭐 장애 비장애인을 떠나서 함께 일하는 게 행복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 회식도 하시고 그랬다니까 주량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네네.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주량은 우리 집이 대대로 잘 물려받은 주량이어서 네, 잘 마시는 편입니다.
네. 네. 그러시죠? 네, 제가 느낌이 있어서. 네. 네.
지금은 아니지만.
<laughs> 그래서 이제 3개월 만에 그 일은 이제 그만두셨어야만 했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렇죠. 이제 그러면서 제가 대학원을 진학을 했죠.
네.
그러면 전공은 어떤 계기로 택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대학원을 이제 석사는 사회복지학을 전공을 했어요.
네.
근데 그걸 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분명히 저도 장애인이고 우리나라에는 장애인 복지라는 게 있는데 왜 나한테는 아무런 복지 혜택이 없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많은 장애인분들이랑 친하게 지내면서 어려움에 처하신 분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분들을 어떻게 하면 좀 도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그래서 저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고 그래서 그러면 나부터 배워보자 라고 하면서 대학원에 진학을 했죠.
네.
대학원 공부 사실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아, 정말로요. 제 전공은 원래 사회복지학이 아니었잖아요.
네.
무용 전공이다 보니까 용어도 다른 데다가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를
네, 네.
<laughs> 맞아요.
모르겠는 거예요. 그 좌절감은 어우, 정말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그때가 또 두 번째 힘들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공부하면 배우면은 조금 조금씩 알아가게 됐죠.
네. 네. 그래서 무사히 졸업하시고.
네, 정말 노력, 이 깡물고 공부해서 졸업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는 제가 생각했던 게 절대 공부 안 한다. 다시 두 번 다시 대학원 공부는 하지 않을 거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졸업했는데 어쩌다가 <laughs>
웬일 박사를 또. <laughs>
그죠? 그러면 석사 졸업하자마자 박사를 바로 들어가신 건가요?
네, 아마 한 반학기 정도 놔두고 다시 시작을 하게 됐어요.
네.
근데 박사는 왜 사회복지를 안 하고 재활학을 선택하셨어요?
재활학 부분 자체가 이제 장애와 관련되어 있는 거고 특히나 저는 이제 중도장애인이다 보니까 재활이 필요로 해요. 근데 재활 이러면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시니까 잘 알겠지만 의료적 관점으로 보면 치료에 중점이 되어 있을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재활학 자체는 그렇지가 않아요. 저는 뭐 치료를 다 한다고 해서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다시 걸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거 외에 심리적인 재활이라든지 이 사람이 사회에 나가서 어떻게 생활, 사회적 재활이라 아니면 또 원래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직업적 재활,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장애인들이 사회 구성원으로 다시 돌아가서 잘 살 수 있을까라는 걸 고민하다가 재활학을 선택을 하게 됐죠.
근데 이제 제가 드는 생각이 이렇게 교수님은 그런 과정을 해서 이렇게 결과도 좋으신데 이제 그런 박사과정은 못 가는 그냥 장애인인데 박사과정도 못 가고 재활학이 있는지도 모르고 이런 분들은 좀
제가 스웨덴 뉴질랜드를 그 프로그램 때문에 갔다 왔는데요. 거기는 원스톱이에요. 제가 만약에 다쳤으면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고요.
네.
그리고 그 긴 생활을 치료에 중점을 두지 않고 바로 센터에 가서 직업재활, 심리재활, 아니면 일상재활을 시작을 하게 돼요.
치료랑 동시에 하는 거란 말씀이죠?
네, 그래서 그렇게 사회에 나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가 않아요. 뭐 저처럼 이제 사지마비 장애인 같은 경우는 6개월에 7개월 정도, 아니면 하반신만 마비 있으신 분들 한 3개월이면 사회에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지 않아서 본인이 스스로 모든 걸 다 감당해야 돼요. 치료 끝나면 병원 알아봐야 되고 직업도 혼자 다 겪어야 되고 가족들이 힘든 것들은 다 우리가 다 감수해야 된다라는 거죠.
교수님은 복귀까지 얼마나 걸리셨어요?
저는 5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아, 5년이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시스템 자체가 구축되어 있지 않아서 제 삶의 5년을 버린 거죠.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치료의 중점이 있다 보니까 저희는 사회에 나오는 시간이 점점점 길어지는 거죠.
네.
그 길다 보면은 사회에 나가기 두려워지고요. 그다음에 직업이 중간에 끊겨버리고요. 그러다 보면은 두려움에 감싸서 이제 아예 은둔형이 돼버리는 그렇게 되죠.
음.
너무 우울한 이야기로 흐르는 것 같은데 사실 오늘 만나뵈면 꼭 여쭤보고 싶었던 게 남편분이랑 어떻게 연애하셨는지.
음. 음.
우리 남편이 꼭 얘기를 했어요.
음.
본인 얘기하지 말라.
아, 왜요? <laughs> 시청자들은 이런 거에 관심이 있는데.
자기는 민간인이다.
아.
삶이 너무 힘들어진다.
<laughs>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요. 우리는 똑같은 척수장애인이고요. 둘 다 다치고 나서 재활병원에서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동갑내기 친구이기도 하고요.
아.
서로 제가 이제 먼저 다치다 보니까 우리만의 문화가 뭐가 있냐면 연식이 존재하는 문화예요.
<laughs> 되게 수직적인 관계가네. <laughs>
네, 근데 많이들 제가 이제 우리 남편은 연식이 어려워요라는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비장애인들 입장에서 보면은 오, 능력 있다라고 말씀들 하세요.
네. 아, 연하남, 예.
네. 우리는 그런 문화는 아니고요. 연식이 이제 다친 연도,
다친 연도.
아.
장애가 있는 연도를 말을 해요. 그래서 우리 남편 저보다 한 2년 뒤에 다치게 됐고 잠깐 제가 재활하러 재활병원에 들어갔을 때 만나게 됐죠.
음. 네.
그래서 친구 사이가 남편 사이
당연히 남편이 먼저 프로포즈 하셨겠죠?
다들 그렇게 알고는 있는데 성격이 아마 우리
아, 그럼 먼저 하신 건가요?
아, 교수님이 먼저 대시하셨어요?
네.
둘 다 기억은 없습니다.
네, 하여튼.
<laughs> 프로필을 보니까 교수님, 센터에서 이사장님이시기도 한데 뮤지컬 배우도 하고 계세요?
네.
원래 저는 무대 위에서 춤을 췄던 사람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단장님이 권유를 하시더라고요.
네.
해보자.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면 어떨까. 실제 얘기를 뮤지컬로 한번 만들어보면 어떨까라는 제안이 왔어요.
아, 본인의 얘기를.
네, 제 실제 뮤지컬 할 때 제 얘기였었어요.
네. 예, 예.
근데 이제 저는 바로 안 한다고 했죠.
네.
왜요?
왜냐하면 저도 편견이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무대 위에 올라가려면 토슈즈 신어야 되죠. 발레복 입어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휠체어를 탔는데 어떻게 무대 위에 올라가요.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절을 했는데 이분이 이제 포기하지 않고 저를 계속 해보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귀가 얇은 편이라 그래서 해볼까?
<laughs>
이렇게 하면서 한 1년 정도 연습하고 무대 위에 올라가기도 하고 이제 LA 미국에 초청 공연도 갔다 오고 이렇게 됐죠.
아.
그 LA 순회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그런.
<laughs> 네, 그 첫 무대 위에 올라갔을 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아, 장애가 있다고 해서 꼭 옛날에 했던 걸 버려야 되는 건 아니구나.
네.
그러니까 춤추는 모습과 방법만 좀 달리하면 무대 위에서 조명받고 하는 건 똑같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죠.
그 외에도 CF 모델도 하시고 장애인 전용 의류 모델도 하시고
네.
네,
몸이 진짜 7개여도 부족하시겠는데요.
제가 이렇게 활동하는 이유는요. 전 재활할 때 저 혼자 터득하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때 느꼈던 게 뭐냐면 제가 이렇게 활동하면 누군가한테는 롤모델이 되지 않을까. 저를 보고 아, 저것도 할 수 있구나. 나도 저렇게 해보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더 열심히 활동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모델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열심히 활동하니까 캐스팅도 되고 하지 않았나 싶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미모가 한몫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거는 화장과 조명빨.
<laughs> 그럼 정치도 혹시 그래서 하시게 된 건가요?
<laughs>
제가 정치를 할 줄은 몰랐어요. 제가 인식개선교육센터 운영하면서 많은 기자분들하고 만나기도 했어요. 인터뷰를 할 때. 근데 그분들이 항상 얘기하셨어요. 제 얘기를 듣고 그런 걸 좀 펼치려면 정치하셔야 된다.
네. 네.
근데 그때 제가 답변했던 건 저는 안 간다.
왜요?
정치에 관심 없다. 왜냐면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보는 정치 세계는 싸우고 던지고 이런 것들을 제가 저기 가서 뭐 할까, 욕을 좀 더 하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안 한다고 했는데 또 한편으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 같은 평범한 사람이 가서 일을 하면 또 다른 분들도 뭐 사회 약자들도 나도 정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꿈을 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된 결심을 갖게 됐죠.
네.
어떤 정책 하고 싶으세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조그마한 낮은 턱 하나가 저한테는 평생 넘지 못하는 벽이 되잖아요. 그런 것도 없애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의 마음벽, 그리고 시선들의 장벽들, 사회적 장벽을 없애는 게 제일 먼저라고 봐요. 그리고 현실성에 맞추는 그런 정책을 하고 싶은데요. 예를 들자면 저 아까 제가 깜짝 놀랐는데 원장님 산부인과 원장님이잖아요.
네. 네.
저도 결혼을 했고 엄마가 되고 싶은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예.
그런데 많은 여성 장애인분들이 엄마를 포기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게 이제 사회적인 인식 부분도 있지만 시설이 되어 있지 않아서 포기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예.
뭐 예를 들자면 병원에 갔는데 저를 진료해 줄 치료대가 없어요. 그러니까 베드가
아, 그 산부인과에 흔히 굴욕
네.
아시죠?
의자라고 얘기하는 그 lithotomy position 하는 그 의자.
네.
이제 그게 이제 밑으로 쭉 내려와서 일단 이렇게 누우신 다음에 다시 변신을 하는 그 침대가 필요한 거죠.
네, 근데 그거는 저희가 트랜스퍼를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옮겨 앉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그렇죠.
그러면 베드 하나 정도 높낮이가 가능한 베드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그게 준비되어 있는 병원이 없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엄마가 되기 위한 뭐 치료를 받고 진료를 받는 과정 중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끔 만드는 거예요.
처음부터.
네, 그리고 뭐 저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 뭐 농아인 같은 경우에 본인의 신체 변화, 임신을 하는 농아인 분 계시잖아요. 그런 신체 변화를 의사분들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얘기를 할까요?
네.
근데 우리나라 병원에 수어 통역사가 있을까요?
없죠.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분명히 그 엄마가 되고 싶은 마음을 버리게 하는 우리나라는 그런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여성 장애인분들이 뭐 임신, 출산, 육아부터 지원받을 수 있는 정책을 먼저 좀 발의하고 싶어요.
와, 박수 한번 쳐드리고 싶군요.
오.
<laughs> 교수님 여기.
요즘 같은 저출산 시대에
네.
그러니까요.
참된 애국자죠.
네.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하겠다고
네.
네.
하는데도 그걸 막는 나라.
<laughs>
네. 정책 말고, 그러니까 정치라면 어떤 정치를 하고 싶으신지.
저는 정치가 사람과 사람을 소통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는데요.
네.
저도 몰랐는데 제가 말하는 도중에 그래도라는 얘기를 많이 한대요.
네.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왜 그러나 생각해봤더니 아마 긍정적인 사고 때문에 그래도라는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뭐 장애가 있어도 그래도 저는 열심히 생활을 하고 있고 그래도 열심히 잘 살고 있으니까. 근데 저뿐만 아니라 많은 장애인분들이 아니면 뭐 사회 모든 국민들이 힘든 일이 있어도 그래도 열심히 사시고 그래도 잘 살고 있거든요.
네.
그런 분들한테 이 험난한 세상을 나올 수 있게끔 하는 디딤돌이 되고 싶고요. 저는 항상 눈높이가 다른 분들보다 낮아요. 근데 정치는 그런 위치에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정치라는 게 꼭 잘났고 학벌 좋고 돈 많고 백 좋은 사람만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진 않거든요.
전혀 아니죠.
네, 이런 저처럼 평범한 사람이 하는 게 정치라고 봐요. 그래서 그런 낮은 눈높이에서 그들의 사회 구성원으로 함께 포함되어서 이 사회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정치를 하고 싶습니다.
와, 멋지십니다.
따뜻하네요.
그러니까 그래도라는 말, 긍정적인 말씀.
훈훈합니다. 네, 그래도.
네.
여담이긴 한데 편집해 주실 건데
네네.
네.
원래 그 기자회견하면서 그래도 한국당을 선택할 수는 없잖아요 라고 대답을 해야 되는데
네. 네.
네.
속마음이 나온 거예요. 그렇다고 한국당을
<laughs>
<laughs> 하게 저도 모르게 나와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분명히 그래도라고 해야 되는데 속마음이 나와서 그렇다고 자유한국당을 선택할 수
이거 편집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런 거 살려야 됩니다. 깨알 같은 웃음 포인트.
교수님 말씀대로 이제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이 세상에 나오는 디딤돌, 징검다리가 되시고 싶다 말씀하셨는데, 이제 그런 분들께 어떤 들려주시고 싶은 말씀 뭐 있으시다면?
빨리 가려면 혼자 가라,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는 속담이 있어요. 아프리카 속담이 있는데요. 저는 많은 분들과 함께 멀리 가고 싶습니다.
네. 네, 멀리.
멋집니다.
네.
함께 멀리 가자.
저희가 보통 이 마무리는 환자로 나오신 분들은 진단과 처방을 드리는데, 오늘 환자로 나오신 게 아니고 메이저리그를 가실 분이 이제 그 의사소통 능력에 대한 최종 평가 부원장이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훌륭하신데요. 이 정도면 합격점이죠. 정치인으로서 낮은 눈높이로 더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의사소통은 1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메이저리그 진출 확정?
네, 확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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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러면 <laughs> 의사소통 능력은 특 A급으로 판정이 났죠?
됐네요. 네.
네. 앞으로 교수님 장도에 큰 행운이 오기를 기다리면서, 자, 교수님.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를 해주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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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괜찮죠? 네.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아이, 감사합니다.
사랑입니다.